안녕하세요, 김정환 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 북한강변에 있는 위치가 아주 좋은 곳에 주택이 하나 있다 그래서 영상으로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좀 위치는 좀 먼데요. 한번 출발해 볼게요. 제가 몇 달째 지금 휴일 없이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. 제 오른쪽으로 지금 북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. 마치 휴가를 가는 그런 기분이 드는 어, 오늘 목적지네요. 제가 오늘 조금 늦게 도착해서 해가 다 졌는데요. 저 앞에 현재 지금 북한강이 저렇게 흐르고 있습니다. 저기서 지금 수상스키 타시는 분들도 있고요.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집은 모두 합쳐서 서른일곱 세대를 분양 중인데요. 아직 마무리 공사 중입니다. 먼저 제가 오늘 소개할 집은 맨 앞동, 대지 면적은 백육십오 평이고요. 건물 전용 면적은 오십 평, 그리고 서비스 면적을 포함해서 실사용 면적은 육십 평입니다. 어, 집이 면적이 크다 보니까 주차도 현재 네 대를 할 수가 있는데요. 그 주차장 문도 굉장히 넓죠. 여기로 이렇게 열고 들어가시면 주차를 비를 안 맞게 저 필로티 구조에다가 두 대를 하실 수가 있고, 그리고 현재 제가 서 있는 요 위치에다가도 두 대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집 외관만 이렇게 봐도 튼튼해 보입니다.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고요. 외장 마감은 현무암과 대리석, 그리고 파벽돌, 고벽돌로 마감을 했네요. 그쪽을 이 오늘 이 집은 정남향으로 앉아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마당도 그렇게 넓고 소나무도 굉장히 큰 나무로 조경을 해 놓으셨네요. 아, 제가 오늘 촬영 오면서 진짜 휴가 오는 그런 기분으로 즐겁게 왔습니다. 어, 해만 있었으면 집이 훨씬 더 이뻐 보였을 건데 그게 아닌 게 조금 아쉽네요. 그리고 이 집 앞으로는 데크를 저렇게 뺑 돌려놨습니다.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. 어, 방화문이고요. 이 문 인테리어 디자인도 굉장히 특이하죠. 번호키는 게이트맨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현관문을 열면 어, 이 정도 크기의 전실이 있는데요. 약간 작은 듯 하지만 그래도 안쪽에 신발 수납장이 여섯 칸이나 있습니다. 저 가운데 한 칸은 전신거울을 달아서 외출하기 전에 정비를 할 수, 할 수 있게 해놨고요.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네요. 요 삼연동 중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실내로 들어오시면 정면에는 어, 중정 공간이 보이는데요. 여기도 이 가평이라는 데가 추운 지방이라서 이중 샤시를 사용했습니다. 엘지 지인 이중 샤시를 사용했고, 이 정도 크기의 중정 공간이 있어요. 이거는 나중에 온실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죠. 나중에 위에도 막고 저기도 폴딩 도어로 이렇게 막아서 여기를 온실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왼쪽에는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. 오른쪽으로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. 먼저 이 왼쪽에 있는 넓은 주방부터 안내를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 집 자체가 면적이 큰데다가 더군다나 이 층고가 이 미터 팔십이 약간 넘게 나와서 영상보다 실제로 보시면 훨씬 더 넓게 보입니다. 어, 이 거실에는 이렇게 큰 창을 둬서 이 앞에 굉장히 풍경이 좋을 것 같아요. 저 산으로 뺑 둘러싸여 있어서. 그래서 창을 큰 걸로 양쪽으로 두셨어요. 어, 저쪽에서도 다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창을 큰 거를 사용하셨습니다. 그리고 바닥은 진한 갈색으로, 갈색 계열로 강마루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. 어, 그리고 아래층에 주방이 이렇게 보이는데요. 주방은 약간 작은 듯 합니다. 상부는 화이트 톤으로, 하부는 진한 회색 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아직 시공은 안 되어 있지만 여기는 이제 삼 구짜리 전기 레인지가 들어올 거예요. 이 안쪽에 보조 주방에는 가스레인지가 설치될 거고요. 그건 좀 이따 설명을 드리고, 주방에도 크지 않은 창이 있지만 보시면 저 정면에도 큰 창이 있고 저 왼쪽에도 큰 창이 있어서 열어놓으면 환기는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높이가 높아서 살짝 사용하기가 불편하죠. 그래서 원래 집에서 사용하시던 거는 이쪽에다가 이렇게 사 인용 식탁을 놓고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현재 여기 한 대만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. 한 대를 별도에 놓을 공간이 없어 보였습니다. 요 보조 주방 겸 보일러실 미닫이 문을 이렇게 열면 이쪽에도 상부장까지 있는 보조 주방이 이렇게 있어요. 여기는 이제 냄새 나는 것 때문에 아마 가스레인지, 센 불을 쓸 수 있게 가스레인지가 이렇게 시공이 될 거고, 이쪽에는 저 연통 구멍 있는 걸로 봐서는 여기는 이제 보일러가 한 대가 설치가 되겠죠. 그리고 그쪽에 밑에 쪽에는 지금 이 수도가 있어요. 곧 공사가 될 건데 세탁기는 여기다가 놓으셔야 돼요. 그러면 김치 냉장고를 별도로 놓을 공간이 없습니다. 아, 하지만 이 집은 위에 층에도 지금 보여드린 주방보다 더 넓은 주방이 있어요. 거기다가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 중정 공간이고요. 저, 저런 중정 공간은 온실로 만들어 놓으면 겨울에 여기서 이제 화목난로 같은 거를 하나 떼어놓고 난로를 이렇게 놓으시면 여기서 식사도 하시고 훨씬 더 좋은 공간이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이 집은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일 층에 어, 열두 자 정도의 넉넉한 방이 있었습니다. 여기에도 이렇게 큰 방이 있는데 하나 살짝 아쉬운 게 있다면 화장실이 없는 게 살짝 불편해 보이고요. 그리고 오른쪽에 일 층 메인 화장실이 있습니다. 이 화장실은 어, 샤워 부스까지 있고요. 실내 타일 색깔도 약간 어두운 톤으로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납니다. 그리고 샤워 부스도 잘 되어 있고 여기 선반도 잘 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요 아래쪽에는 뭐 계단이 있는 집은 다 있죠. 이런 수납 공간 작은 창고를 하나 만들어 놔서 뭐 청소기라든지 뭐 계절용품 이런 걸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두 개의 방이 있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정면에는 넓은 주방이 보이고요. 오른쪽에 아래, 오른쪽에는 아래층이랑 똑같은 면적의 방이 하나 있습니다. 이 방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. 이 방은 아래층이랑 똑같은 크기의 방이었고요. 그리고 일 층보다 훨씬 더 주방이 더 넓죠. 냉장고는 나머지 한 대는 여기다가 세우셔야 돼요. 그리고 여기 있는 공간도 좁지가 않아서 제가 사이즈는 표시해 드릴 텐데요. 여기도 뭐 식탁도 하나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보일러실이에요. 오늘 소개하는 이 타입은 면적이 넓고 좀 추운 지방이다 보니까 보일러가 위에 층, 아래층 각각 설치가 됩니다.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어, 굉장히 넓은 크기의 이런 거실이 있는데, 우리는 식구가 많아서 방이 네 개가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문을 하나 달아서 이거를 방으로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 방이 아마 이 집에서 제일 큰 방이 될 텐데요. 이렇게 사용하시면 여기에는 이 정남향으로 이렇게 넓은 베란다 공간이 있어요. 이걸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막아서. 여기에도 수도는 이렇게 하나 뽑아지네요. 그리고 이 베란다 공간도 더 넓고 더 개방감이 좋게 보이려고 전체 다 강화유로 이렇게 돌렸습니다. 어, 그리고 이게 이제 이 층에 있는 화장실인데요. 아래층에 있는 화장실이랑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면적의 화장실입니다. 어, 타일만 다른 색깔로 이렇게 했네요. 그리고 이 방이 이 층에 있는 안방이 될 건데요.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정면에는 방이 있고 오른쪽에는 화장실, 왼쪽에는 드레스룸이 있어요. 먼저 오른쪽에 있는 화장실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. 이 안방 화장실 치고 작은 편은 아닌데요. 보통의 화장실보다 이 폭이 더 넓어서 샤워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그 수전도 샤워를 할 수 있는 수전을 이렇게 하나 달아놨네요. 그리고 그 맞은편에는 이 정도 크기의 드레스룸이 있죠. 여기 이제 시스템 행거만 디귿자로 이렇게 놓으시면 웬만한 옷들은 전부 다 수납이 가능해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부부가 사용할 수 있는 안방인데요. 이 안방에는 기본적으로 저 붙박이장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붙박이장 위로도 저런 공간이 있어요. 저기를 막아서 더 수납장으로 활용을 하셔도 돼요.
이 방에는 한 두 평 반 정도? 그 정도 크기의 베란다가 별도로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이제 곧 수도를 이렇게 공사하겠죠. 이런 공간이 있어서 이 공간은 요즘처럼 더운데 아, 저녁 식사하시고 간단하게 뭐 저 야경을 보면서 맥주를 할 수 있는 공간, 그 정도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좀 멀리 왔습니다. 요 저 북한강이 바라다 보이는 이 집이 너무 이뻐서 소개하러 좀 멀리 왔습니다. 앞으로도 좀 더 다양하고 더 멋있는 집 찾아서 많이 소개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